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조금 생소하지만 꼭 알아두셔야 할 중요한 주제를 다뤄볼까 해요. 바로 경동맥소체의 부신경절종과 암보험금 분쟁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질환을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 진단을 받으신 분들이 보험금을 청구하면서 겪게 되는 문제들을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려고 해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먼저 부신경절종이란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이 종양은 신경계, 특히 경동맥 소체라는 곳에 생기는 종양입니다. 대부분은 양성으로 분류돼요. 양성이라고 하면 암이 아니니까 크게 걱정할 일이 아닐 것 같죠? 하지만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양성이라 하더라도 종종 악성 변이가 일어나거나 전이가 될 수 있어요. 이럴 경우 암으로 간주될 수 있죠. 그래서 암보험금과 관련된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왜 이 질환이 암보험금 분쟁으로 이어질까요? 간단히 말해서 보험사와 가입자 간의 해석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보험은 보통 악성 종양, 즉 암에 대해서 보장해주죠. 그런데 부신경절종은 대부분 양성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보험사에서는 이건 암이 아니다라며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부신경절종이 나중에 악성으로 변하거나 전이가 되면 암으로 간주될 수 있기 때문에 피보험자는 암보험금을 청구하려고 하죠. 그런데 보험사는 이미 초기에 양성이라고 진단받은 것을 근거로 지급을 거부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분쟁의 핵심이에요. 과연 보험회사의 이런 주장은 옳은 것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암보험금 지급 기준이 되는 것은 병리학적 진단 기준으로 진단서상 코드가 아닙니다. 즉 보험 가입자가 이런 분쟁에서 보험회사를 상대로 악성 종양에 해당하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는 병리학적, 통계학적 근거 자료가 제출되어야 하며 만약 이런 자료 제출이 부족할 경우에는 보험금 지급이 제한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경동맥 소체의 부신경절종과 암보험금 분쟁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분쟁을 피하려면 진단서와 보험약관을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이나 대표번호로 연락 남겨주세요. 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